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볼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그가 이 모든 일을 마치자마자 이 말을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 망하니라. 다 같이 여호와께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민수기 십육 장에서는 고라와 다단 그리고 아비람의 반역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볼 본문은 그 반역의 결과가 어떻게 이루어짐을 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용서하기보다는 이 모든 것이 모세와 아론 때문이라고 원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라가 이스라엘 지도자 이백오십 명과 함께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닌 땅이 가나안 땅이 아닌 이집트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했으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함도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대로 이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일에 개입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이 일을 가만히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이 있은 다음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들은 모세는 다음과 같이 행동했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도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아멘. 모세는 먼저 일어나서 다단과 아비람으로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도 모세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들에게 향하여 말을 건넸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아멘. 모세가 회중들을 향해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때문에 이들의 장막에서 떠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물건을 만지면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저지른 죄 때문에 이 회중들도 같이 멸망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을 따르던 사람들을 벌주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회중들이 이 악한 무리에서 떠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자 이 무리는 모세의 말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아멘. 무리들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나와서 자신들의 장막문에 섰습니다.
이렇게 반역한 무리들과 그렇지 않은 무리들이 나누어서 구분되어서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있은 후에 모세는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아멘. 모세는 이것이 내 뜻대로 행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모세의 생각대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 자리에 보내셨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일을 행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일인지 아닌지 어떠한 것을 통해 볼 수 있는지 분명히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아멘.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앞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이 죽는 것과 같이 똑같은 죽임을 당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낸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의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 너희가 알리라. 아멘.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사 이것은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멸시한 것이라고 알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땅에 입을 열어서 그들을 삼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산채로 죽은 자 가운데 들어가게 되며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도 마찬가지로 땅에 삼켜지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역사하신다면 이들의 죽음은 일반적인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땅이 갈라져서 발생하는 그러한 죽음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 반역자들은 어떠한 마음을 가졌을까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들의 마음 가운데서 설마 그러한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이들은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들은 모세의 리더십에 의문을 가졌고 모세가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말이 끝나자마자 이 일이 바로 일어났음을 보게 됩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아멘. 모세가 이 말을 마치자마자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닥치는 일은 일반적인 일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정말로 그들이 섰던 땅바닥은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삼켰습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아멘. 땅이 그 입을 열어서 반역을 꾀하던 그들의 가족과 고라를 따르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물을 삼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말한 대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아멘. 이들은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되었으며 그 위에 땅이 덮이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죽어서 무리 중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들과 가까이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망쳤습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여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주위에 있었던 이들은 땅이 그들을 그 이 반역한 백성들을 덮으면서 발생했던 그 비명소리를 듣고 이들은 도망쳤습니다. 자신들도 이러한 벌을 받을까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말한 대로 향로를 가져왔던 자들도 심판이 임했습니다. 먼저 십칠 절의 말씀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이백오십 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아멘. 고라를 따랐던 이들이 향로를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땅의 재앙을 받은 것이 아니라 향로를 안고 있다가 불에 타 죽고 말았습니다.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이미 땅에 의해 진멸을 당했던 자들과 같이 반역에 참여한 이들도 불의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마치 아론의 아들들이 하나님께 잘못을 저질러 불로 인해 죽었던 것과 같이 이 이백오십 명도 하나님께 불로 인한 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을 꾀한 자들의 심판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죄인이었기 때문에 심판의 자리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심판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우리가 심판 자리에 갈 수밖에 없었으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민수기의 이 백성과 같이 심판을 받을 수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능함을 우리는 믿으며 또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또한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고 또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기념하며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미아교회 성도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